국민에서 밀려나는 그런 상황은 지금으로서 상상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럴 만한 지금 뭐 사안도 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뭐 대통령의 탈당 요구가 당내에서 나오고 있다는 것은 일부 당 밖에서 이 보는 정치 호사가들의 얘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스스로 탈당을 하든 내부에서 요구를 하든 뭔가 당하고 대통령은 선을 긋는 게 필요하다 이런 해석도 가능할 것 같은데 신기 위원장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번에 선거 기간에 실제로 함운경 후보가 이번에 물론 낙선을 하시긴 했습니다만은 그분이 실제로 출당 요구했거든요.
네네. 음.
했다가 이제 하루 만에 의사를 철회한 건데 그 하나만을 보더라도 이제 국민의힘의 많은 정치인들이나 뭐 앞으로 이제 정치를 계속 하실 분들 입장에서는 대통령에 대해서 출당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누구는 다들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외부로 표현을 못할 뿐이지 사실 그 물밑에서는 대통령에 대한 불만의 여론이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그건 당연하죠. 대통령이 선거를 이렇게 망치는데 아주 그 혁혁한 그 역할을 했고 앞으로도 윤석열 대통령의 태도 변화를 예상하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그렇다면 국민의힘이 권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여론의 힘을 입어서 대통령과 맞서고 그 대통령을 꺾을 수 있는 의지나 능력이나 힘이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봤을 땐 없어 보여요. 그러면 대통령한테 계속 끌려가야 되는데 저는 뭐 지금 당장은 출당 요구가 안 나오더라도 저는 조만간 윤석열 대통령의 행태가 유지되면은 출당 요구를 하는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어서 아마 뭐 당내에서 그런 여론이
약 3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네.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박진영 부원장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윤 대통령의 국민의힘 만약에 탈당이 이루어진다면 그게 국민의힘에 도움이 되는 뭐 어떤 처방이라고 보세요?
그 이상이겠죠.
그 이상입니까?
지금 우리 쇄신 대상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 쇄신 대상은 윤석열 대통령의 머릿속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머릿속이 쇄신되지 않으면은 지금 국민의힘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데요.
네.
근데 이게 과거에 있었던 다른 대통령의 출당과는 다릅니다. 와이어스 대통령이 과거에 이제 출당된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 IMF 사태, 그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이 인기 없다고 출당된 적이 있는데 이게 경우가 다른 게요.
네.
윤석열 대통령의 출당은 자칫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사법 리스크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특검이 디올백과 합쳐져서 다시 특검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이 채상병 죽음과 그다음에 이종섭 호주대사에 대한 특검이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윤석열 정부의 실제로 안위를 위협하는 그런 출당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윤석열 대통령은 당적이 없습니다. 그럼 국회 어느 국회의원이라든가 당으로부터도 보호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출당에 뒤이어 가지고 거국 내각 또는 뭐 개헌, 탄핵 이런 이야기들이 봇물처럼 저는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기 때문에 글쎄요, 뭐 여당에서 저처럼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쉽게 출당하는 생각하는 사람, 저처럼 또 길게 생각하는 사람 저는 다양할 거라고 봅니다.
네. 네.
근데 저는 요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출당의 요구는 저는 분명히 나올 조짐이 보이는데 저는 출당보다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아직도 민주주의 땡깡 그룹들이 꽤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분당될 가능성이 오히려 더 높아 보입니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얘기가 나와버렸습니다.
상상력이
예. 아니 우리 정광진 대변인 얘기 좀 듣고 하시죠.
우리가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더 말을 잘 안 하는 편이지만 이건 꼭 말씀드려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 두 분의 시각은 국민의힘을 흔들려는 외부의 시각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럴 의도가 없습니다. 안 흔들어도 됩니다.
여기는 의도를 말씀하셨고요.
저는 없습니다.
저기는 의도는 없었다고. 네.
국민의힘이 흔들리고 그래서 윤석열 정권이 실패한 정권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희망하는 희망회로를 자꾸 돌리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서 국민의힘 내에서의 자중지란이 일어나고 대통령과의 관계가 급격히 악화될 것이다 라는 그 기대를 갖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 그 근처에는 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윤석열 대통령이 앞으로 굉장히 못할 것이다.
약 400m 앞 버스 전용차로 구간입니다.
대통령도 국정 쇄신을 통해서 국정 지지율 지금 뭐 40%가 좀 안 되지만 끌어올릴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양한 가능성들이 있는데 무조건 안 되는 쪽으로
약 300m 앞 버스 전용차로 구간입니다.
그리고 당은 지금 윤석열 정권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잠시 후 버스 전용차로 구간입니다.
단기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대립각을 엄청나게 세우고 이런 일은 없을 거다 말씀을 확실하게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총선 책임론하고 그다음에 차기 당권 놓고 윤한 갈등의 시즌2가 시작될 거다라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최근에 언론들에서도 이런 얘기를 막 하는데 특히 조선일보 칼럼에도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여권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두 사람 관계가 생각보다 심각하다고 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면서 시즌2를 예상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정광진 대변인 내부에서는 어떻게 보세요?
뭐 저도 뭐 여러 듣는 얘기가 있습니다만 제가 그걸 다 전달하기는 어렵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번에 뭐 나온 얘기들 중에 뭐 여권 사람들과 얘기를 해보니까 김건희 문제를 놓고 뭐 여러 갈등이 있었다.
네.
또 이 후보들이 대통령과 대립각을 세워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었다라는
약 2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저는 제가 여러 후보들과 굉장히 교류를 많이 한 결과 많이 해보니 이런 얘기 전혀 없어요. 오히려 이 바람에 좀 더 후보들을 조금 더 대통령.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